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좋은 품종들로 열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그 중에 일 번은 아주 이쁜 황복륜화입니다. 굉장히 이쁜 화형과 함께 무늬가 아주 깊게 잘 들어있는 황복륜화인데요. 자, 화형도 아주 우수하지만은 이 복륜밥이 아주 넓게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쁜 황복륜화. 역시 잎도 광엽의 대복륜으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새촉에 꽃이 일경 있는 황복륜화, 엽에도 보면서 꽃까지 감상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품종. 자, 무명이고요. 새촉에 꽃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센티미터의 폭이 일 점 이 전후가 나오는 황복륜화 일 번입니다. 복륜화 뿌리입니다. 새촉에 꽃대 하나 있는 복륜화 뿌리입니다. 자, 이 번도 역시 일 번하고 같은 황복륜화인데요. 굉장히 예쁩니다. 화형이 아주 우수하지만 복륜밥도 이렇게 두툼하게 멋지게 들어가 있는 황복륜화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잎도 광엽에 아주 튼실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꽃이 없을 때는 엽외로도 감상하시면서 또 꽃이 이렇게 달리면 화해로도 감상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품종이죠. 이건 또 꽃이 두 방이 달려 있어서 아주 보기가 더 좋은데요. 자, 새촉에 꽃이 이경 있고요. 아주 이쁩니다. 이십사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옵니다. 이쁜 황복륜화 이 번입니다. 복륜화 풀입니다. 새촉에 꽃대가 두 개 있는 복륜화 풀입니다. 삼 번도 역시 일, 이, 삼 번 같은 개체입니다. 자, 같은 황복륜화고요. 아주 화형도 좋고 복륜밥도, 복륜밥도 아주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일, 이, 삼 번 같은 개체고요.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두 촉입니다. 자, 두 촉짜리고요. 자, 꽃이 이렇게 일경 붙어있는 상태고요. 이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 점 삼까지 나옵니다. 십삼 밀리미터. 자, 십삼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황복륜화 두 촉에 꽃이 일경 있고 이십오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삼 전후가 나옵니다. 화형 좋은 황복륜화 삼 번입니다. 복륜화 풀입니다. 두 촉에 꽃대 하나 있는 복륜화 풀입니다. 홍화 만홍입니다. 화형도 우수하면서 색감도 아주 우수한 홍화 만홍인데요. 각종 수상 이력과 함께 아주 멋진 화형과 색감이 우수한 홍화 만홍. 자, 꾸준한 인기 품종이죠. 자, 홍화 만홍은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십팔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오고요. 아주 우수한 홍화로 꾸준한 인기가 있는 그런 품종 중 하나입니다. 발색 또한 쉬워서 쉽게 발색을 하면서 감상하실 수 있는 홍화 만홍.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 십팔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 나오는 만홍은 사 번입니다. 만홍풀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만홍풀입니다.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자, 동광 같은 경우도 주금소심의 아주 대표적인 품종이라 할 수 있는데요. 명품의 주금소심으로 꾸준한 인기가 있으면서 발색 또한 쉬운 그런 개체죠. 자, 주금소심 동광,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으면서 각종 대회에서 수많은 대상을 차지할 정도로 아주 우수한 품종임에 틀림이 없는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자, 주금소심 동광. 자, 두 촉짜리입니다. 자마도 하나 있고요. 이십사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명품의 주금소심 동광. 동광은 오 번입니다. 동광뿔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동광뿔입니다. 달마중투입니다. 대엽 해란 중 대만 보세란의 입변이 단엽인 달마와 이를 교배 육종하여 입에 송무리가 나타난 중투를 합한 성품의 난인 달마 중투인데요. 자, 달마중투 아주 멋진 개체죠. 역시 엄청난 고가에 거래가 되던 품종이었고요. 지금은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개체가 되었습니다. 자, 멋진 웅장함을 보여주고 있는 달마중투. 자, 한 촉짜리고요. 십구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팔, 야, 이 센티미터 가까운 일 점 팔까지 나오는 아주 광엽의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달마중투입니다.
아주 멋진 개체인데요. 자, 달마중투 한 촉짜리지만 아주 웅장함을 보여주고 있는 멋진 개체입니다. 십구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팔 전후까지 나오는 달마중투는 육 번이었습니다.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한 촉짜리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아주 이쁜 종자입니다. 예, 지금 산채 출발로 제가 듣고 지금 가져온 건데요. 아, 산채 쪽은 떨어졌다 안 걸로 보여지고요. 자, 배우 중배 부른 형태의 입변입니다. 중배 부른 형태의 입변이고, 어, 아주 짱짱한 엽성과 함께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주 이쁜 종자입니다. 자, 당연히 미개화 상태고 아주 이쁜데요. 음, 세력 좀 더 받고 하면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 걸로 기대가 되고요. 어, 꽃도 아직 안 봤다니까 또 이쁜 꽃도 하나 볼 수 있으면 아주 괜찮을 텐데요. 자, 세 촉짜리 벌브도 하나 있고요. 이쁜 입변입니다. 자, 입변 같은 경우 세 축에 벌브 하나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전후가 나옵니다. 자, 입변은 칠 번입니다. 세 축에 벌브 하나 있는 입변 뿌리입니다. 뭐 산채 출발이라고 하는데요. 뭐 벌브 쪽 이쪽으로 봐서는 아무튼 산채 쪽은 떨어진 걸로 보여집니다. 이쁜 수정중투입니다. 자, 치마 잎에도 무늬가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잎장 전면에 걸쳐서 아주 이쁜 무늬가 들어가 있는 수정중투입니다. 아주 이쁜 개체인데요. 전반적으로도 상당히 멋진 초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감중투처럼 감계열의 그런 무늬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꽃은 당연히 확인이 안 됐고요. 신화도 이렇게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마도 두 개가 있고요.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가 두 개 있는 수정 중투입니다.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전후까지 나옵니다. 이쁜 수정중투. 자, 팔 번입니다.
수정중 투뿔입니다. 한축에 신화 하나, 자마 두 개 있는 수정중 투뿔입니다. 화형 좋은 주금화입니다. 약간 주홍이나 주금 계열로도 보여지는데요. 자, 잎끝에 저렇게 녹을 남기면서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형도 아주 우수한데요. 봉심 합배로 아주 단정한 화형을 보여주고 있고, 설 또한 아주 귀엽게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아쉽게 한 촉짜리고요. 한 촉짜리에 지금 꽃대가 하나 붙어있는 상태고요. 신화도 하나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꽃이 일경 있는, 자, 무명 주금화. 화형이 굉장히 좋습니다. 색감도 아주 좋지만 화형 또한 아주 멋진 무명 주금화. 자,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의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전후까지 나옵니다. 무명 주금화 구 번입니다. 자, 중국 춘란 취개입니다. 취개 같은 경우에는 유향종이죠. 지금 이 스튜디오 안도 향기가 진동을 하는데요. 아주 좋은 향기가 은은하게 쫙 퍼져서 나오는데요. 무려 꽃이 여섯 개나 달려 있습니다. 자, 꽃이 육경 있는 유향종 취개고요. 이 정도면은 뭐 촉수가 열여덟 촉입니다. 자, 촉수가 열여덟 촉이라 매년 이렇게 꽃이 필 걸로 기대가 됩니다. 매년 꽃 감상하시면서 향기까지 감상하실 수 있는 유향종 취개입니다. 꽃도 예쁘지만 향기가 아주 일품인데요. 굉장히 좋은 향기가 온 천지를 아주 좋은 향기로 감싸고 있습니다. 향이 아주 우수한 유향종 취개 열여덟 촉의 꽃이 육경이고요. 십구 센티미터의 폭이 약 영 점 구 전후까지 나옵니다. 향기 좋은 취개 십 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번까지 열 가지 품종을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리고 어, 오늘 저녁 일곱 시에, 일요일 저녁, 매주 일요일 저녁 일곱 시에 어, 난초 라이브 경매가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